펩시코를 떠올리면 대부분 콜라 브랜드부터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기업을 그렇게만 이해하면 가장 중요한 절반을 놓치게 됩니다. 펩시코의 본질은 음료 회사가 아니라 식음료 복합 플랫폼 기업입니다. 펩시코의 가장 큰 강점은 제품 포트폴리오에 있습니다. 콜라뿐 아니라 스낵, 시리얼, 기능성 음료, 스포츠 음료까지 일상 소비 전반을 폭넓게 덮고 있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특정 제품의 유행이 꺾여도 전체 매출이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특히 스낵 부문은 펩시코의 핵심 캐시 카우입니다. 프리토레이를 중심으로 한 스낵 사업은 마진이 높고 소비 습관에 깊게 뿌리내려 있어 경기 변동에 매우 강합니다. 이건 단순한 브랜드 파워를 넘어 유통과 진열, 물류까지 장악한 결과입니다. 음료 부문에서도 펩시코는 단순 탄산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제로 슈거, 스포츠 음료, 기능성 에너지 음료 등으로 소비 트렌드 변화에 꾸준히 대응해왔습니다. 그래서 건강 트렌드가 강해져도 펩시코의 사업 구조는 상대적으로 유연하게 유지됩니다. 재무제표를 보면 펩시코의 성격은 아주 분명합니다. 매출은 완만하지만 꾸준히 성장하고 현금 흐름은 예측 가능하며 부채 관리도 비교적 보수적입니다. 이런 기업은 불확실한 환경에서 장기 신뢰를 받기 쉽습니다. 여기서 배당을 보면 펩시코의 진짜 강점이 드러납니다. 펩시코는 연 사 회 분기 배당을 지급하고 있고 배당 수익률은 대략 이 점 오삼 퍼센트 수준에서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오십 년 이상 연속 배당 인상을 이어왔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록은 단순히 배당을 준다는 의미가 아니라 수십 년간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관리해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펩시코는 대표적인 배당 귀족 dividend aristocrat으로 분류됩니다. 펩시코의 배당은 고성장을 전제로 한 배당이 아니라 생활 소비를 기반으로 한 지속형 배당입니다. 경기가 좋을 때도 경기가 나쁠 때도 사람들이 간식과 음료를 완전히 끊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원재료 가격 상승, 인플레이션, 소비 패턴 변화는 항상 체크해야 할 요소입니다. 하지만 펩시코는 가격 전가력과 유통 지배력을 통해 이런 리스크를 상당 부분 흡수해왔습니다. 결국 펩시코는 고성장 테크 기업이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신뢰가 쌓이는 소비 인프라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은 포트폴리오의 하단을 단단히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은 펩시코를 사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기업이 왜 수십 년 동안 배당과 함께 평가받아왔는지를 구조적으로 이해하기 위한 내용입니다. 기업을 깊게 이해하면 주가의 단기 등락보다 이 회사는 왜 오래 버틸 수 있는가가 먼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투자 조언이 아니라 판단의 기준을 넓히기 위한 내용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 더 많은 기업 분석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